신부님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에 세례를 받았는데요. 요즘 들어 자꾸 여자를 밝혀서 고민이 돼요. 지금 여자친구가 없어서 그런지 자꾸 성적인 생각이 들고 이성을 만날 때면 사랑을 명분으로 자꾸만 관계를 맺고 싶다는 생각이 끊이질 않아요. 성당에 다니기 전에도 그랬고 예비신자 교리를 받을 때도 그랬는데 세례받고 묵주기도를 끊임없이 바쳐도 욕망이 사라지지 않네요. 이런 증상은 당연한 걸까요? 아니면 병이거나 사탄의 유혹을 받는 것일까요? 이럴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고해성사 드리기도 부끄러워 이렇게 먼저 라디오 고해소에 사연 드립니다. 네, 비밀 사연 잘 들었습니다. 먼저 비밀을 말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성에 대한 성적인 욕망이 끊이질 않아 고민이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사실 기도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힘을 가진 건 사실이지만 사실 성적인 욕망을 이기기 위해서는 기도만으로는 지금 당신에게는 힘이 들 것 같아요. 당신은 지금 성적인 욕망을 이기기 위해 무슨 노력을 했나 하면 사연상으로는 기도만 하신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증상이 당연하다고는 말씀드리기 힘들 것 같아요. 성적인 욕망이야 물론 인간의 본성이지만 삶에 지장을 줄 정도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남자는 숟가락 들 힘만 있어도 성적인 욕망이 생긴다 라는 말을 들었는데 우선 당신의 넘치는 에너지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션 드립니다. 미션은 피곤해져라 입니다. 음란한 마음이 생겨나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걸 관리하고 해소하는 건 당신의 몫이에요. 운동을 하거나 다른 데 에너지를 쏟아 몸을 정결히 하도록 노력해보면 어떨까요? 동네에 조기축구를 나가시거나 헬스장에 가서 몸을 힘들게 하는 건 어떨까요? 다른 생각이 안 날 수 있게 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무엇보다 당신이 이성을 바라볼 때 사랑의 시선이 아니라 욕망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성적인 욕망이 일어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로 인해 다른 사람을 성적인 시선으로 바라본다면 그것이 더 큰 잘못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게는 고해성사 드리는 게 부끄럽다고 하셨는데 하느님의 은총을 청할 수 있도록 고해성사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성에 대한 성적인 욕망이 끊이질 않아 고민이라는 사연이었습니다.